자주괴불주머니 꽃밭입니다. 요새 한참 자주괴불주머니가 꽃이 필 때네요. 지금 보면 이렇게 꽃이 이렇게 피고요. 괴불주머니는 현호색과이기 때문에 이렇게 꽃이 핍니다. 그 다음에 줄기에는 이렇게 만져보시면 이렇게 날이 서 있어요. 줄기에 얇은 날이 있고 털은 없습니다. 자주괴불주머니는 독이 있는 식물들입니다. 요거는 전초를 약으로 사용하는데요. 뭐 피부질환 이런데 살균 해독작용이 있어 가지고요. 그런데 사용을 하죠. 자, 바르는 약입니다. 바르는 약으로 사용합니다. 자.